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씨피아이가 이제 오늘 밤에 발표가 되죠. 자, 이 씨피아이를 앞두고 아주 소강 상태입니다. 미증시가 이제 올라서면서 우리 증시 이 반등을 오전에 좀 세게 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 세게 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다가 한 시간 딱 지나니까 다시 본색을 드러내면서 완전히 이제 눈치 보는 장세가 진행이 되고 있죠. 자, 그리고 HLB는 지금 이 흐름을 보면은 힘을 숨긴 어, 일진, 힘을 숨긴 찐따 행세를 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좀 보입니다. 지금 HLB는 그 언제 HLB보다 훨씬 더 기대감이 높은 어, 상황이고 손에 쥔 것도 많은 상황인데, 주가를 크게 밑으로 끌어내린 상태에서 어, 나는 사실은 찐따였어 뭐 고백하듯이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찐따 아니죠. HLB는 찐따 아닙니다. 일진입니다. 일진. 아주 힘이 좋은 일진이다. 엄청나게 강력한 힘을 보유하고 있죠. 재료를 보유하고 있고 가남. 자, HLB는 보통 이제 바닥에서 고난의 행군을 항상 주죠. 항상. 항상 어느 정도 크게 오르고 나면은 크게 내려치고 그 다음에 고난의 행군을 맛보게 합니다. 이 고난의 행군을 맛보게 하는데 패턴대로 간다면 언제쯤 슈팅을 할까? 아, 이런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피에스엠씨는 지금 물량 매집식이죠. 물량 매집을 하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매집하고 있구나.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흔들면서 물량 매집하고 있죠. 이 물량 매집이 좀 더 지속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지금 봐서는 좀 더 지속이 될 수 있는데 결국 이건 세력 마음이겠죠. 아, 물량 이 정도 매집을 했으면 되었다. 이건 이제 좀 더 밑으로 내려서 제대로 겁을 좀 더 주고 나서 매집이 가능하겠다 싶으면 또 내리겠죠. 만약에 내려주면은 계속 뭐 잡아 들어가도 되는 상황이죠. 왜냐면은 우리 기훈TV 회원님들은 세력이다라고 생각하면 되죠. 아, 나는 모래알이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한다면 지금 뭐 개미 털기 하는 게 이렇게 눈에 보이는데 계속 흔들어도 크게 흔드는 거는 당연합니다. 크게 올라가고 크게 흔들고 이렇게 이제 개미 털기하고 흔들 때 물량을 매집하겠죠. 세력들은. 그러면 우리는 세력이야. 그러면서 이제 흔들면 나도 매집해야지. 이렇게 해도 될 만한 지금 상황이에요. 될 만한 상황이에요. 아, 차트로 보면 겁이 나죠. 겁이 나는데 겁이 날 때는 이렇게 확대를 막 해서 보면 조금 컵이 별로 안 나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아, 이렇게 가고 있구나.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지금 계속 좀 밀고 있는 상황인데 많이 오르고 상승 파동, 하락 파동 진행 중이다. 하락 파동을 진행시키면서 크게 흔들어대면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 여기서 물량이 아주 매집이 또 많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여기보다 밑으로 내려가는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구나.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 만약에 더 내린다. 만약에 더 내려준다면 이거는 강력한 매수 기회가 될 겁니다. 아주 강력한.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마 내려주지 않을 걸로 예상이 좀 되고, 여기서 근데 이제 좀 내릴 수도 있습니다. 내린다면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이십 선 올려가지고 어디겠죠. 어, 아주 재밌습니다. 아주 재밌는 흐름이 일어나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고, 어, 얘는 아주 크게 베팅을 할 만한 종목이죠. 크게 베팅할 때는 크게 맞는 것도 익숙해야 됩니다. 크게 맞는 것도 익숙해야지 갈 수 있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어렵죠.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노터스 오늘 뭐 오랜만에 많이 내렸다가 좀 올라서고 있는 모습이고, HLB는 지금 뭐 완전히 힘을 숨긴 찐따 행세를 하고 있죠. 계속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자, 지금 구 일 동안에 내리고 있어요. 구 일 동안. 여기서 몰리고 계속 하다가, 자, 이 장대 뭐 매집봉이죠. 이 매집봉에서 종가 기준 본다면 뭐 이 정도 되죠. 자, 절반 수준까지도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많이도 내렸죠. 정말 많이 내렸습니다. 정말 많이 끌어내려서 이만 구천사백 원 다시 아주 많이 밑으로 끌어내린 상황이다. 여기하고 비슷하죠. 쭉 올렸다가 장대 양봉, 그리고 계속 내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비슷해요. 아주. 이게 이제 거의 기계적으로 움직이는 얘들의 패턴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기계적으로 움직이는 패턴이구나. 이래도 안 떨어져. 이래도 뭐 이런 지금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안 떨어지면 됩니다. 안 떨어지면. 생명과학도 지금, 지금 팔 일째 계속 이렇게 쭉 밀리고 있는 상황인데 육십 선 안 깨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죠. 얘 이렇게 더 내려준다 그러면 얘도 정말로 군침이 도는 그런 매수 자리 이 정도로 되겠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자, 많이도 눌러대고 있습니다. 제약도 지금 오전에 올라서다가 눌려버리죠. 코스닥 쪽에 백억, 백팔십억 매도, 코스피 쪽에 외인이 매수하다가 매도로 바뀌었죠.
십육억 매도, 기관도 지금 별로 이제 크게 계속 매수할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한 천억 원짜리에서 왔다 갔다 움직이는 여러 모습이고, 외국인들은 그야말로 관망세죠. 좀 팔았다가 샀다가 완전히 관망 추세에 한 백억 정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자, 이렇게 좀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외인들이 지금 계속 파동을 태우고 있죠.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외국인들이 움직이는 방향에 따라서 지수가 까만색이 똑같이 움직이죠. 외인이 좀 사니까 올라서고, 외인이 파니까 지수 내려가고, 외인이 사니까 지수 올라가고, 계속 외인들이 좌지우지하고 있고, 기관은 그냥 오늘 별로 크게 매수할 생각 별로 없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모습 자체가 내일 씨피아이 결과 발표를 앞두고 아주 관망세가 아주 짙게 나타나고 있다. 크게 매수할 생각도 없고 크게 매도할 생각도 없고, 그냥 뭐 오늘은 내일 결과 보고 뭐 결정하든 뭐 하자, 그런 분위기로 좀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전기전자 반도체 부분도 좀 마찬가지죠. 오늘 반도체가 좋습니다. 반도체 디비하이텍 사만 칠천육백 원 계속 하고 있죠. 전 세계 가장 저평가된 그런 기업인데, 전 세계에서 가장 저평가된 반도체 기업이다. 얘는 그냥 묻어 놓으면 알아서 올려준다 그죠. 지금 계속 외인들이 계속 매집하고 있죠. 이게 뭐 영업이익 팔천억짜리가 피이알이 삼이다 보니까 얘는 시장 이래 되든 저래 되든 내리면 뭐 지고 있으면 되고 올라가면 지고 있으면 되고 이렇게 해도 되죠. 어, 좋고, 그리고 엘지전자 계속 좋은 모습이고, 그리고 하이닉스는 계속 왔다 갔다, 이 적자니까 얘는 뭐 시장 안 좋을 때 크게 좀 움직이는 이런 모습 보이고 있죠. 그래도 아무튼 뭐 좋은 흐름입니다. 좋은 흐름이고, 기관이 오랜만에 들어오면서 매도할 주체가 별로 없기 때문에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죠. 얘는 초저평가, 오늘 뭐 제이피신한 또 들어오죠. 얘는 좋습니다. 이 퍼센트 올라서고 있고. 자, 지금 근데 전체적으로는 흐름이 아주 소강 상태입니다. 아주 소강 상태고 별로 크게 움직임을 가져가고 싶어 하지 않는 그런 방향이죠. 크게 올리지도 내리지도 않겠다. 미증시가 좀 움직였으니까 그 정도 수준에서 좀 올랐다가 좀 올라가면은 좀 내렸다가 좀 많이 내리면 좀 올랐다가 뭐 이렇게 가겠다. 아래 윗꼬리 달면서 오늘은 전반적으로 거래량이 아마 크게 나오지 않을 겁니다. 자, 그리고 HLB는 이거는 지금 이 바닥권에서 고난의 행군할 때는 좀 내리고 좀 오르고 이런 부분들 그러려니 하면 된다 그랬죠. 지금 여기에서는 뭐 얼마 좀 오르고 내리고 하는 거 의미가 별로 없습니다. 의미가 별로 없는 상황이다. 이제 언제 이게 나오느냐, 이게 이제 중요한 거죠. 그거 보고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슈팅, 슈팅 보고 가는 거죠. 슈팅. 슈팅 가면 한 방에 크게 수익이 날 수 있는 상황이고, 또 손해를 보고 있다면 한 방에 본전을 금방 찾게 오 일이면 되죠. 오 일. 이런 모습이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HLB 오늘 오전에 좀 일 퍼센트까지 올라섰다가 또 내리는데 HLB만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 다 시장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오전에 좀 올랐다 시장 분위기, 미 증시 좋았죠. 우리 증시 많이 내렸고 올라섰다가 확 눌러버리죠. 그러니까 완전히 뭐 거의 왕따 분위기죠. 셀트리온도 마찬가지로 오전에 좀 올렸다가 확 눌러버리죠. 헬스케어도 오전에 좀 올렸다가 확 눌러. 다 똑같습니다. 이 정도 이제 눌렀다 그러면 다시 매수세가 좀 들어올 겁니다. 이렇게 아, 들어 좀 올렸다가 또 내렸다가 완전히 재미없는 관망세. 오늘은 별로 재미없는 흐름이 좀 지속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씨피아이 결과 보고 결정할게. 딱 그런 분위기죠. 크게 오르지도 내리지도 않는 일 퍼센트 내외에서 왔다 갔다 하는 분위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